오늘의 국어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구글 클래스룸에 오늘 날짜로 올라온 학습지 모두 인쇄해서 준비했나요? 어, 인쇄가 어려운 친구들은 어, 옆에 여태까지 늘, 늘 그렇게 해왔듯 국어 노트 준비해서 어, 선생님이 이제 말하는 내용 중에 핵심 되는 내용을 간단하게 필기를 해주면 됩니다. 주로 학습지에, 학습지에 채워야 하는 그런 내용들이 되겠죠. 자, 그럼 수업을 시작할 건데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역시 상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 자, 상징, 상징이 뭐야? 라고 물어보면 여러분 뭐라고 할 건가요? 지난 시간에 출첵용 과제의 답이기도 했는데 제일 중요한 핵심어를 잠깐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징이 뭐야? 라고 할 때 상징은 인간의 감정이나 생각 같은 그런 추상적인 눈에 보이지 않는 내용을 구체적, 눈에 보이는 물건, 사물, 어떤 기호 이런 거, 이런 걸로 나타내는 표현 방법이라고 배웠죠. 자, 구체적인 예시를 여러 개 살펴봤었는데 어, 여기서 대표적인 예 하나 다시 보고 넘어갈게요. 자, 행운이라는 거, 이게 한자어인데 행운이라는 거는 좋은 운이라는 거예요. 좋은 일, 어, 우리가 살면서 여러 가지 행운을 겪고 있는, 겪, 겪는데 그런 행운이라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눈에 보이게 구체적인 사물로 나타낸 것이 바로 네잎클로버라고 했었죠. 자, 그러면 네잎클로버만 딱 봤을 때 우리가 어, 행운! 이렇게 바로 떠올릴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상징이 가지고 있는 특징, 대표적인 어떤 성격을 볼 거고, 그 다음에 우리 옛날에 상징을 배우기 전에 비유를 배웠었죠. 비유랑 이번에 배우는 상징을 엮어서 어떤 점이 비슷하고 어떤 점이 다른지 어, 살펴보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 여기까지는 영상에 지금 이번 시간에 배울 거고요. 자, 여기 상징을 직접 표현해보는 거는 여러분이 그 다음 시간에 과제로 여러분이 해줘야 하는 겁니다. 자, 그럼 먼저 상징의 특징을 먼저 살펴볼게요. 자, 상징의 특징. 특징이라는 거는 어떤 대표적인 성질 이런 걸 나타내는 거죠. 자, 상징이란 놈은 어떤 특징이 있나? 자, 같이 일단 읽어볼게요. 원관념을 생략한 채 보조관념으로 만으로 의미를 표현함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여러분 원관념이라는 말이랑 보조관념이라는 말 어, 우리가 비유 배울 때 배웠어요. 원관념은 원래 말하려고 했던 생각, 보조관념은 원래 말하려고 했던 걸 대신해서 나타내는 어떤 것을 말했었죠. 그래서 원래 원관념, 상징에서 원관념은 원래 말하려고 하던 건데 원래 말하려는 거는 눈에 보이는 거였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거였어요?
어, 눈에 보이지 않는 거였죠. 눈에 보이지 않는 건 추상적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본래 말하려던 추상적인 대상. 아까 우리 네잎클로버 봤던, 봤던 거에서 보면 원래 말하려는 거는 행운이었죠. 행운을 생략한 채 보조관념만으로 의미를 표현한다고 했어요. 그럼 이때 보조관념은 눈에 보이는, 어, 원관념을 대신할 수 있는 눈에 보이는 사물이나 기호를 말하는 거예요. 어, 이것도 구체적인 예시를 잠깐 살펴보고 갈게요. 자, 여러분. 여러분이 이제 예를 들어 우리가 일 학년 때는, 어, 공식적인 그런 정기고사, 중간고사, 기말고사 이런 시험을, 시험을 보진 않지만 뭐 영어 듣기 평가랄지 수행평가는 볼 수 있거든요. 자, 그런 시험을 앞두고 나서, 어, 일종의 어떤 평가를 앞두고 나서 그 전에 이제 책상을 보니까 어떤 친구가 네잎클로버를 딱 두고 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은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안 좋을 것 같아요? 자, 내가 아침에 학교를 딱 갔는데 책상에 네잎클로버가 딱 올려져 있는 거예요. 헉, 그럼 되게 깜짝 놀라면서 기분이 되게 좋겠죠? 왜 기분이 좋죠? 어, 네잎클로버라는 거는 어떤 행운, 좋은 일, 뭔가 좋은 일이 일어나기를 바랄 때 그런 네잎클로버를 선물로 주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이때 그 친구는 야, 너 시험 잘 봐. 이런 거를 친구야, 시험 잘 봐. 행운이 있길 이런 거를 직접 말로 한 게 아니라 네잎클로버를 건네준 거죠. 자, 직접 말하려고 하는 게 여기서 말하는 원관념이에요. 행운, 행운을 너에게 준다는 그런 말을 하고 싶은데 그걸 직접 말하지 않고 이 말을 생략한 채 단순히 이 네잎클로버만 건네줌으로써 이 상징적인 상징, 상징물, 보조관념을 전해줌으로써 이런 행운이 있길 바란다 이런 뜻을 간접적으로 전달을 하는 거죠. 자, 예시를 하나만 더 볼게요. 자, 여러분 이모티콘에 친구가 어느 날, 어, 하트라는 기호를 보냈어요. 그러면은 여러분은 또 어떤 느낌이 들죠? 어, 어, 뭐지? 얘가 나를 좋아하나? 막 그런 기분이 들겠죠. 여러분 누군가 뭐 좋아하는 친구 아니면은 사랑하는 가족들한테 이런 하트 모양을 보낸다는 거, 난 너를 사랑해 라는 말을 대신에 이 기호 하나만으로 전달을 할 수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상징은 원래 말하려던 것을 드러내지 않아요. 굳이 난 널 사랑해, 친구야, 시험 잘 봐, 행운이 너에게 깃들길 바랄게 이런 말을 하지 않고 네잎클로버를 준다 했지, 하트 이모티콘을 준다 했지, 하트 기호를 보낸다 했지, 요즘은 손으로도 하트를 많이 만들잖아요. 그런 식으로 뭔가 상징적인 기호를 보낸다 했지, 그런 특징이 있어요. 상징은 원래 말하려는 것을 숨겨버리고 어, 내가 드러내고자 하는 그런 상징적인 기호, 사물을 드러낸다는 거 큰 특징이 있고요.
자, 그럼 상징의 특징 살펴봤으니까 선생님이 아까 예고했듯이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비유, 그리고 이번 시간에 배운 상징, 비유와 상징의 개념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자, 일단 좀 시간이 지나서 여러분이 기억에서 살짝 묻어뒀을 수도 있는데 비유적인 표현의 예를 다시 가져와 볼게요. 너는 나의 비타민. 자, 이거 비유의 종류 중에 직유였나요? 은유였나요? 의인이었나요? 너는 나의 비타민. 뭐뭐 같은 뭐뭐처럼 없고 뭐 사람처럼 표현한 건 아니고 하니까 얘는 A는 B. 은유법이죠. 자, 은유법 하나 있고, 자, 상징으로는 선생님이 신호등을 가져와 봤어요. 우리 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대표적인 상징물이 바로 신호등이거든요. 자, 이 신호등 여러분 길을 건너려고 하는데 빨간불이에요. 그럼 여러분은 어떠죠? 어, 멈추지. 왜 그래요? 이게 멈추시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상징물이기 때문이죠. 자, 그럼 빨간불이 띡띡 초록색으로 바뀌었어요. 그럼 여러분은 이제 그제서야 양옆을 살펴보면서 길을 건너죠. 왜 그러죠? 음, 초록색은 가라는 의미를 상징하기 때문이죠. 자, 여러분 이때 너는 나의 비타민이라고 하면 이거 무슨 의미예요? 음, 너는 나의 비타민. 너라는 존재는 나에게 있어서 여러분 비타민 먹으면 어때요? 비타민이 영양, 영양소죠. 자, 이 영양소가 기능, 우리 몸에게 주는 기능. 뭔가 기운을 차리게 하고, 뭔가, 음, 건강하게 해주고, 기분도 좋게 해주고, 이런 기능을 하잖아요. 비타민 A, B, C, D 그런 것들이. 그래서 어, 여러분이 너, 만약에 너가 나의 비타민이라고 했을 때 그것은 너는 나를 충전해주고 나에게 있어서 기분을 좋게 하는 존재야 라는 의미잖아요. 근데 친구한테 너는 너가 있어서 난 너무 힘이 나. 너는 나에게 힘이 되는 존재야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너는 나의 비타민이라고 했을 때 내 생각을 직접 전달하는 거죠? 아니면 간접적으로 드러내는 건가요? 음, 내 생각을 직접 말하는 게 아니라 간접적으로 돌려 말하는 거죠. 자, 여기서도 빨간불, 초록불 이런 거는 멈추시오, 가시오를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상징 표현이잖아요. 그래서 이 둘의 공통점은 글쓴이가 자신의 생각이나 느낌을 간접적으로 드러내는 표현법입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너는 나에게 힘이 되는 존재야가 아니라 너는 나의 비타민 간접적으로 드러내는 거고, 여기서도 멈추시오, 가시오를 말하는 게 아니라 이 상징 신호 자체가 그런 의미를 간접적으로 포괄하고 있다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죠. 자, 둘은 이런 생각이나 느낌을 간접적으로 드러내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두 표현은 이런 공통점이 뿐만 아니라 차이점도 가지고 있거든요. 자, 차이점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 차이점. 자, 여기 박스로 나와 있는 이 부분. 자, 비유는 원관념과 보조관념이 함께 나타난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다시 여기로 돌아와서 너는 나의 비타민이라고 했을 때 원래 말하고자 하는 게 너예요? 아니면 비타민이에요? 원래 말하고자 하는 건 너입니다. 그리고 너를 빗댄 존재가 그, 그쵸, 비타민이 되죠. 그러면 이건 보조관념이 되겠네요. 그래서 원관념이랑 보조관념이 이 표현법 자체, 은유법, 비유 자체에 둘 다 드러나는 게 특징이고, 자, 반면에 상징은 원관념은 제시되지 않고 무엇만 나타날까요? 자, 여기 보면은 어, 이 신호등에서 우리가 신호등의 옆에 빨간불 옆에 멈추시오 이런 게 써있나요? 초록불 옆에 가시오 이런 게 써있나요? 이런 거 안 써있죠. 우리 이런 거는 굳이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데 우리가 빨간불만 봤을 때 멈추고 초록불만 봤을 때 가잖아요. 그래서 원래 말하려고 했던 이 멈추시오 가시오는 제시되지 않고 이 원래 말하려는 걸 뒷받침해주는 보조관념만 나타낸다는 특징이 있어요. 이거는 우리가 방금 본 상징의 특징이랑 연관이 되죠. 원래 말하려던 것을 생략한 채 보조관념만 드러낸다라는 방금 봤던 상징의 특징이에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차이점. 자, 원관념과 보조관념이 있는데 여기 너라는 존재랑 내가 말하려는 그 너는 힘이 되고 나에게 늘 충전이 되는 그런 존재야 라는 그 말이랑 너라는 그 속성이랑 비타민이라는 속성은 유사성, 유사성이라는 거는 어, 비슷하다는 성질이거든요. 비슷한 성질? 비슷한 성질을 가지고 있나요? 가지고 있지 않나요? 그렇죠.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너는 한마디로 어, 비타민 같은 그런 충전이 되는 존재라고 비슷한 속성이 있으니까 비유를 했겠죠. 그래서 유사성이 있다는 그런 특징이 있는 반면, 자, 여기 두 번째 상징의 두 번째 특징, 원관념과 보조관념 사이에 유사성이 얘는 있을까 없을까? 빨간색이라는 것과 멈추라는 것이 비슷한 속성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얘는 없어요. 어, 빨간색이 애초에 태어날 때부터 뭐 멈추라는 그런 어떤 성질? 그런 걸 가지고 있지도 않고, 뭐 모양 이런 것도 가지고 있지 않고, 어떤 비슷한 특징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어요. 단지 어, 그 빨간색이라는 게 어쩌다가 신호등이 그 멈춤이라는 그런 일종의 상징을 갖게 되었나?
그거는 어, 신호등의 그런 유래를 좀 찾아보면은 어, 빨간색이 조금 더 눈에 띄잖아요. 사- 빨간색이라는 색깔은 멀리서 봐도 한눈에 알아보기 쉽다. 그런 특징이 있어서 그냥 빨간색을 어느 순간부터 멈춤의 신호체계로 사용하게 된 거예요. 자, 그런 식으로 유사성이 없다는 그런 특징이 있고, 자, 그 다음에 어, 세 번째 특징, 원관념과 보조관념의 어, 의미 해석 관계를 한번 봐볼게요. 자, 너는 나는 비타민이라고 했을 때 원래 말하려고 하는 너, 그리고 보조관념이라는 비타민, 그 둘 사이의 의미 관계가 일 대일로 대응을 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너는 나의 비타민이라고 하면 어, 너라는 것과 비타민이라는 거는 의미가 하나로 일치한다는 거예요. 반면에 여기 상징의 세 번째 특징. 자, 여러분, 빨간색을 봤을 때 빨간색이 무조건 멈추라는 것으로만 해석이 될까요? 자, 축구 경기에서 빨간색이 보인다. 그럼 그건 어떻게 해석이 되죠? 그렇죠. 경고, 퇴장. 그 다음에 노란색이 보인다. 자, 이거는 일 차적 경고로서 어, 너 앞으로 조심해. 그런 의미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빨간색이라는 게 무조건 멈추시오 라는 의미가 아니라 그런 경고의 의미를 퇴장 뭐 이런 의미를 줄 수도 있어서 얘는 이 상징 보조관념 자체가 원래 말하려는 게 좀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이 될 수 있어서 이 마늘 다자를 써서 다대 일의 관계가 될 수가 있어요. 한마디로 이 너는 나는 비, 너는 나의 비타민이라고 했을 때 이 비타민은 어, 하나의 해석이 가능한데 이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이 신호 자체는 뭐 멈춤의 기능, 경고의 기능, 뭐 그런 퇴장의 기능 그런 것처럼 다양하게 해석이 가능하다는 거. 비유보다 상징이 좀 더 해석에 어, 더 넓게 여러 가지로 해석이 가능하다는 그런 특징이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렇게 비유와 상징은 공통점, 좀 자기가 말하려던, 말하려고 하는 바를 직접 전달하는 게 아니라 간접적으로 보여준다는 특징이 있고, 차이점, 각각 원관념과 보조관념이 나타나는지 나타나지 않는지, 그 다음에 둘 다 나타나는지 아니면 하나만 나타나는지, 그 원관념과 보조관념 사이의 유사성, 비슷한 점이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원관념과 보조관념 의미 해석이 딱 하나로 떨어지는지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되는지, 자, 이런 차이가 있다는 거니까 여러분 머릿속에 잘 기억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일단 어, 비유와 상, 어, 상징에 대한 그런 설명은 여기까지 할게요.